안녕하십니까? 골프 백돌이 쌤입니다. 오늘은 아이언 잘 치는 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드라이버는 쇼이고 퍼트는 돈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럼 아이언은 무엇일까요? 아이언은 점수, 즉 스코어입니다. 점수가 좋을 때 쇼도 보여줄 수 있고 내기 게임에서 돈도 딸 수 있는 만큼 아이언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이언을 잘 치기 위해서는 그립, 어드레스, 스윙 등이 있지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립과 아이언 클럽에 따른 어드레스를 잘 아실 거라 생각하고 여기서는 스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언은 리듬을 갖고 스윙을 해야 하는데 테이크웨이, 백스윙, 다운스윙, 임팩트, 팔로스루, 피니시 등의 스윙 단계 중 아이언은 특히 백스윙과 임팩트, 팔로스루에 대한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이언의 어드레스는 공이 나아가려는 방향과 클럽 페이스가 직각을 이루고 toe가 지면에 닿아 있게 한 다음 클럽을 왼쪽 무릎 쪽으로 약간 기울게 어드레스를 하니까 저 같은 경우 임팩트 때 찍어치는 동작이 쉬웠습니다. 테이크웨이를 할 때 지면과 평행할 때까지 하고 어깨 위로 백스윙을 하는데 이때 오른손잡이인 경우 오른쪽 무릎이 밀리지 않게 하고 몸통 회전, 즉 왼쪽 어깨가 턱 밑 가까이 오도록 돌려줍니다. 이때 스웨이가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백스윙 후에 약간 멈춘다는 느낌을 느낀 후 다운스윙에 들어갑니다. 다운스윙을 할 때 오른팔이 오른쪽 옆구리에 붙여 내려오고 지면과 평할 때쯤 몸통을 회전하여 클럽을 다운 블로우로 두 손으로 공을 찍어 친다는 느낌으로 임팩트를 합니다. 다운스윙 때 눈은 공보다 뒤에 두고 클럽 샤프트를 공보다 앞으로 가져가면서 오른팔이 오른쪽 갈비뼈에 붙여 내려오면 일관성이 있게 되고 두 손으로 찍어치는 다운 블로우가 되게 하면 아이언의 로프트 각도와 샤프트 길이에 따라 공이 날아가는 거리가 일정하게 될 수 있고 몸통 스윙을 하여 공이 날아가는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왼쪽으로 체중을 이동하며 왼쪽 무릎으로 백을 만들고 팔로스루를 할 때 어드레스 때 잡은 공의 앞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의 목표물 쪽으로 클럽을 던져가면서 연습하니 방향과 거리가 그나마 일정하게 되었습니다. 연습장의 매트 위 공은 항상 일정하지만 티샷을 제외한 실제 필드에서의 모든 공은 트러블 샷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연습장에서는 매트 뒤에 클럽이 떨어져도 공이 나아가지만 필드에서는 뒷땅이나 뽕샷 등이 발생됩니다. 따라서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 클럽이 공의 뒤 윗면으로 들어가 공 앞쪽에 divot 자국처럼 클럽이 지나간 자국이 생겼는지 확인하면서 연습을 하면 필드에서도 좋은 아이언샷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아이언샷에 자신감을 갖고 즐거운 라운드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